KBS에서 김다예가 자신의 아이에 대한 충격적인 발언했다. 내 아이에 함부로 건들지 말라. 김다예가 무슨 말 했나요? 모두 충격을 받는 이유는? 참 힘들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박수홍 와이프와 KBS에서 단독 인터뷰를 진행했으며 김다예의 충격적인 반응을 받았다. 최신엔 김다예가 아이의 소문 때문에 많이 힘들었다고 소감을 폭로했다. 김다예 박수홍은 자신의 아이에 대한 아무 소문이 없었음 좋겠다고 목소리를 냈다. 박수홍이 연예 활동하면서 많은 문제를 생겼기 때문에 이제 아이의 안전을 위해 언론의 간섭을 받고 싶지 않다고 한다. 김다예는 언론에게 내 아이에 함부로 건들지 말라 라고 발언했으며 좋지 않은 분위기를 만들었다. 많은 사람들이 김다예의 반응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 김다예가 최근에 많이 민감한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박수홍 김다예의 많은 스캔들로 예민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앞길에도 힘들 일이 많지만 항상 강한 마음을 가지고 행복한 인생을 지내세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박수홍의 다른 정보. 박수홍 어머니가 자수하기 전에 박수홍의 마지막 식사 요리했습니다. 박수홍 어머니는 무릎을 꿇습니다. 아들, 나 자신을 용서할 수 없다. 박수홍 아버지가 박수홍 어머니를 두 번째 폭행합니다. 최근 박수홍의 친형이 다수의 범죄로 법원에서 정식 기소되면서 박수홍과 그의 형의 사건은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박수홍의 아버지가 어떤 식으로든 장남의 출소를 도우려 하고 있어 아직은 주관적이어서는 안 된다고 보는 누리꾼들이 많습니다. 박수홍의 아버지도 장남을 대신해 자백을 하며 돈을 횡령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최근 SNS에서는 박수홍의 아버지가 박수홍의 어머니를 폭행했다는 소식이 화제가 되고 있다. 법정에서 박수홍을 폭행한 뒤 며칠 뒤 박수홍은 어머니의 얼굴과 팔다리에도 멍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박수홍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며 어렸을 때 아버지가 어머니를 구타하는 모습을 여러 번 목격했다고 고백했습니다. 박수홍이 그런 가정에서 자라야 했다는 소식에 네티즌들은 안타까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현재 가정폭력이 용납될 수 없는 상황에서 박수홍의 어머니가 박수홍의 아버지를 법정에서 고소하자는 지지의 물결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 박수홍의 어머니는 박수홍을 위해 마지막 식사를 준비하며 이혼 후 경찰서에 자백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 이유는 박수홍의 어머니도 이번 사건의 공범이기 때문입니다.
박수홍은 어머니가 자신을 용서할 수 없다는 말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박수홍의 아버지는 박수홍의 어머니를 두 번째 폭행하려 했으나 박수홍이 제때 제지했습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채널을 구독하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관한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